뭐야, 링 어디 갔어?
야, 키드, 키드, 키드. 키드.
왜? 어디 갔어?
어, 어.
엑스레이 껴도 됨? 엑스레이 껴도 됨?
그래, 껴.
아, 안 들려.
껴도 돼.
키드, 키드, 키드.
왜?
키드. 만능도끼, 만능도끼. 만능도끼.
오케이.
그치. 우리 이거 파이어한테 주고 집 지으라 하면 돼.
에?
오.
여기서 건축해?
건축해야지.
아, 잠깐만. 마크 업데이트 안 했나 봐.
어우, 수준.
너네 목적 가지면은, 목적 가지는 게 PVP 이런 거밖에 없잖아.
아, 여기서 PVP 하는 파이어가 당연히 1등이지. <laughs> 에이스 뭔데? 아, 카모가 소환했구나. 저 나쁜 카모가 난리 피기 전에.
나 명령어 내놔, 명령어 내놔, 명령어 내놔.
잠시만요. 카모가 난리 피기 전에 카모를 잠시 방문자로. <laughs>
아니, 야, 야, 이 지금 죽었어, 애가.
키를 그냥 까먹을 것 같. 지금.
안 돼.
오, 드디어 둘이 나눠 가죠.
<laughs>
방금
야, 그만 안 해라. 그만 안 해라. 또 소리가 안 들렸어.
안 들렸어?
안 들렸어.
말투 왜 저러냐?
목소리 진짜 때리고 싶.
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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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신이요, 당신이요, 당신이.
다들 밖으로 나가봐.
잠깐만. 아니, 스킨을 잘못 찾아왔어. 기다려봐. 이건가? 아, 이거 이빈이잖아.
아니, 이빈한테 왜 그래?
얘는 맞아, 니 파이어야, 그냥.
어? 스티브냐?
니 스킨 안 바뀌었어.
스티브야? 어? 아니, 아, 에반데.
지금 카모
나
왜 너 지금 개 잘생겼어?
지금 감자 대가리로 있는데. 아, 뭐야.
아니야, 지금은 그냥 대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살려주세요.
죽었으니까 안 할게.
살려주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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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주세요.
야, 내 주민 빼빼로 어디 갔어? 내 주민 어디 갔어?
<laughs>
이거는 인기페로잖아.
야, 내 주민 어디 갔냐?
이거
야, 씨, 재료가
아, 맛없는 재료 들어갔잖아요. 어떻게 할 거예요? 손해보상.
맛없는 재료.
6일, 6일 사는데.
아, 뭐야. 아, 이거 나소장 썩어버려 이럴 것 같은데.
아, 더 맞았어. 아, 더 맞았어.
와.
아, 뭐야.
아, 뭐야, 이 더러운 건. 선 넘네.
근데 프리즌 초등학생 수준이 아님.
지랄한다.
부숴줄게. 앵무족의 영어, 앵무족.
야, 가보자. 기다려봐. 저 가능할 것 같은데? 근데, 야, 나 개쉬울 것 같은데? 야, 보여줄게. 이렇게. 오케이. 아, 지랄한다, 그냥?
오,
아니, 이것도 왜.
무슨, 뭘로 작품대기 할까? 명령어, 명령어.
아, 짜증나.
초명령어, 후명령어.
자존심 상해. 아,
그냥 공중으로 보내버리자.
공중으로?
됐다.
아,
야, 이렇게 돼?
아니,
나 물 줘봐. 내가 쌉간지나게 물 같은 거 아, 이래서 배들하기 싫어.
나도.
아, F3, F4가 안 돼. 뭐,
가능하게 해줄까? 야, 가능하게 해줄까?
어? 가능해? F3, F4가?
아, F3, F4는 아닌데, 그,
아니, 지랄한다, 나한테. 아,
오, 우리 중에서 유일한 지능파.
아니, 나도 컴퓨터로 가면은 링 뺨치긴 한데, 아,
나도 링 뺨은 그냥 칠 수 있어.
그걸 가지고 있는
오,
오, 할 게 아닌 것 같은데? 또 사라져.
안 되겠다. 이비님이라도 하나 만들어줘야 되겠다. 우리 마크 스튜디오의 아이돌.
아이돌이었어.
엘리트라 일단 제거하고.
아니, 건초더미, 어, 어, 거미줄, 아, 거미줄, 거미줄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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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설치할 수 있는 거, 설치할 수 있는 거, 설치할 수 있는 거. 설치해서 즉석으로 가는 거야. 되는 거.
거미줄. 야, 끈으로 사람 목 멜 수 있나?
못 매달아.
알고 있어.
또라이인가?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
이걸 왜
뭐 불고기 피자도 아니고.
클리어 데이터를 분리돼 있어.
아, 진짜?
어. 아, 그거 되겠다. 떨어지는 순간에
피부가, 아,
효과화살, 효과화살. 그 앵무조개 들고 내가 불러주는 거 다 그냥 인벤 넣어봐.
어.
그게 인벤토리에 있을 때 그거 들었을 때 다 사라지면 돼. 앵무조개 들었을 때 다 사라지면.
확인해봤는데 잘 되는 것 같아.
어,
다 사라졌어.
그래?
오, 나 안 해봤는데 키드가 해줬어.
이 너무하다. 파이어한테 짬처리 당하다니.
<laughs> 아, 약간 좀 고맙지.
키드 하반신이 이상한 게 달려.
<laughs> 키드 성형당했는데?
뭐야, 위더는. 키드 바지 좀 입혀줘야 되겠다.
어우, 거기가, 어이구,
아, 공중부양.
공중부양 효과가 겁나 세. 200레벨이야.
이거 맞아, 이게?
와, 지금 각자.
맞는 거야?
<laughs> 야, 키드 거 하나 어디가?
이게 맞, 이게
태그 없애줄게, 다들.
우리 태그가 있었어, 혹시? 우리도 모르게 태그가 걸려 있었네.
워터 버킷을 들면은, 어, 포세이돈이 될 수 있어.
오케이.
어?
프리즌이 한번 들어보자.
아, 잠깐만, 근데 이렇게 되면 이거 못하는 거 아니야?
포세이돈 되실 분.
뭐야, 방금 뭐였어?
이게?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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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어머나, 어머나.
안 돼, 이게 뭐야.